당신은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예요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아온 경험과 지혜, 그리고 당신만의 독특한 매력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에요. 어려운 순간이 오더라도 그것은 당신이 더 강해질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오늘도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가치와 가능성을 믿어요. 내게 주어진 기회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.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며 나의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하는 긍정적인 생각에서 시작돼요. 당신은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고 더 나아질 가능성도 무한해요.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. 당신의 행복은 당신 안에 있어요.